제가 하는 그 포스팅 중에 하나는 사전 작업 빼고 글 쓰는 것만 다섯 시간이 걸렸어요. 일반적으로 어, 보통 삼, 사십 분 이렇게 소, 소요된다고 하는데 저는 포스팅 하나를 하는데 다섯 시간 걸렸는데 그 다섯 시간짜리 포스팅에는 사진이 백두 장이 들어가 있어요.
음, 음. 너무 긴 거 아닌가요?
그리고 동영상이 한 네다섯 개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.
<laughs> 네. 어, 책 한 권 이상이네요.
그럼 글이, 그리고 글이 들어가 있어요.
음.
그럼 제가 그런 글을 썼을 때 그게 상위 노출이 될까요? 안 될까요?
너무 길어도 안 되지 않을까요?
아닙니다. 됩니다.
아, 그거, 그, 예, 그 글 포스팅의 제목을 한번 알려주세요.
상위 노출, 예. 안 됩니다.
아, 어, 그러세요?
직접 서토마토를 네이버 검색창에다 치시고 들어와서 어떤 건지 알아맞혀 보시기 바랍니다.
아, 음, 아, 아, 네네.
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, 어, 저는 이렇게 말을 해요.
음,
두 가지를 짚어주자면 내가 이 상위 노출되고, 어, 어떤 글을 쓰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포스팅. 매일은 아니더라도 정말 꾸준한 포스팅이 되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소통을 잘해야 돼요.
그렇죠. 음,
그런데 그 소통이 진실성이 있는 소통이어야 된다는 거죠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분이 이런 분이에요. 들어와서 제 블로그를 보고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블로그 잘 봤습니다. 근데 블로그를 잘 봤는지 안 봤는지는 아, 안 본 사람이 잘 봤습니다 써요.
음, 음, 잘 봤어. <laughs> 아, 음, 음,
잘 본 사람은 어떻게 댓글을 남기느냐면요. 그 댓글에 있는 진짜 내용을 다 읽으신 분은 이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, 예, 어, 오늘 토마토 너무 멋졌습니다. 토마토가 아주 귀엽게 잘생겼네요.
음.
토마토가 먹음직스럽게 네요.
화면에 뭐 오늘 잘 나왔네요.
그렇죠.
어,
그 내용에 대한 거를 갖다가 댓글로 공감해 해주는 게 이런 게 소통이 되는 거죠.
음, 진정성 있는 소통이다.
그렇죠. 그래서 제가 항상 꼽는 거는 블로거들은 무조건 진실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
음, 실해야 된다.
네.
음.
<laughs>
아, 그렇군요. 좀 블로그는 아무래도 유튜브도 사실은 유튜버도 이제 구독자들과 소통이 중요하다고 하는데, 어, 블로그는 정말 더 그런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왜냐하면 이제 이웃들이 있고, 어, 사실은 내가 어떤 블로그에 글을 올렸을 때 그 글을 읽는 건 전혀 처음 읽는 사람보다는 이웃들이 많이 읽잖아요.
네. 네. 아, 그거는, 음, 다릅니다.
그렇죠? 그건 어떻게, 음, 다른가요?
어떤 블로그를 썼느냐에서 이웃들만 있는 블로그는요, 또 그 블로그는 죽은 블로그나 마찬가지예요.
음, 음. 좀 그렇죠. 아, 고인물이 되는 건가요?
움직이지 않는 블로그. 그렇죠.
음.
어.
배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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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더 더 더.